네, 안녕하십니까. 카네이션 코리아의 백과장입니다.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그 제가 일을 하다 보면은 소비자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저랑 시세적인 부분을 참 얘기를 많이 하게 돼요. 근데 시세를 참 잘 이렇게 파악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아, 이 연식에 뭐 이 정도 주행거리에 이 정도 컨디션의 차량을 이 정도 가격에 구매하시면 아, 어디 가서 아, 나 차 잘 샀다 라고 얘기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중고차 구매 가이드라인을 좀 한번 해드려 보려고 해요. 제가 오늘 이제 설명을 드릴 그 차량은 제 옆에 있는 이천십육 년식의 기아에서 출시됐던 더뉴 케이 쓰리 차량입니다. 그 주행거리는 삼만 삼천 킬로미터를 뛰었고요. 그 옵션 등급은 트렌디 옵션입니다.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뭐 내비게이션이랑 뭐 기타 뭐 한 조금 더 들어갔어요. 그래서 신차 출고 당시에 가격은 천구백오십만 원에 출고되었던 차량입니다. 상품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워낙 깨끗해요. 뭐 문콕 하나도 찾기 힘들어 보이고, 그리고 타이어도 뭐 신차 처음에 출고했던 타이어가 아니라 중간에 한번 새 걸로 교환을 하신 것 같아요. 근데 바꾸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요. 차의 현재 그 주행거리는 삼만 삼천이백오십육 킬로미터로 나와 있고요. 그 가장 특징적으로 첫 번째 보이는 거는 이 차는 핸들이네요. D컷 핸들이라고 하죠. 이렇게 아래쪽 라인이 완전히 원형이 아니라 약간 D자 형태로 되어 있는 핸들인데 써보면 좀 편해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타고 내릴 때 사소한 거지만 이게 무릎이 아래쪽이 D컷 라인이다 보면은 조금 공간감이 또 생겨서 이게 걸리적거리지 않을 수도 있고요. 그런 장점이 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차에는 정품 내비게이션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네요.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, 그 다음에 뭐 블랙박스도 앞뒤 투 채널로 장착이 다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. 제가 키가 한 백칠십육 정도 되는데요. 앞에 이렇게 legroom 공간도 좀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고, 그 준중형 차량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아기가 있으신 분들 특히 뒷좌석 많이 좁지 않아요? 라고 물어보시는데 뭐 카시트 싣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이고요. 뭐 제 키를 고려했을 때 뭐 천장 높이도 충분하고 앞에 공간이 이 정도 있다는 거는 전혀 그런 건 고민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준중형임에도 불구하고 트렁크 공간은 아주 넉넉하게 어, 뽑아져 있어요. 국산차의 최대 장점이죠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요즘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안 들어가고 공기압을 일시적으로 넣을 수 있는 temporary kit이 따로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이 정도 컨디션의 차량은 지금 현재 사이트에서 보시면 대부분 어, 가격대들이 천이백오십만 원에서 한 천삼백오십만 원 정도, 약간 백만 원의 갭이 좀 있긴 하지만 그 정도의 분포가 되어 있어요. 뭐 아시겠지만 국산차 같은 경우는 추가 옵션도 너무 많고 약간의 그 편차가 좀 생기기 마련이에요. 말씀드렸던 천이백오십에서 천삼백오십만 원대 형성이 되어 있는 가격이 그렇게 비싼 것 같지는 않아요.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하게 좀 체크를 꼭 해보셔야 되는 거는, 제가 말씀드렸지만 국산차는 추가 옵션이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추가 옵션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상태라고 한다면 한 천이백오십보다도 조금은 가격을 좀 네고를 더 하셔서라도 좀 더 싸게 구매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, 만약에 썬루프, 내비게이션 뭐 이런 추가 옵션들이 많이 들어간 차량이라고 한다면 솔직히 천삼백오십까지도 사셔도 나쁘진 않아요. 뭐 능력껏 조금 더 네고를 하신다면 그거는 어디 가서 자랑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십육 년식 더뉴 K 쓰리 차량의 시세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얘기를 해봤는데요. 앞으로도 뭐 제가 다른 차종을 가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